이거는 아빠 용돈 핑크핑크. 이거는 둘이서 같이 읽어보세요.
Thank you.
네.
지금 읽어보세요.
지금 지금 읽어?
네.
지금 읽어야 돼?
같이 읽어야 돼.
야 여기 물 흘러 있으면
찍지 않았어.
어어어.
응.
같이 봐. 아빠 같이 봐.
아, 뭐야?
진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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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
대박스.
어, 어, 뭐야? 어머, 어떡해! 와! 진짜? 어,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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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또는 뭐냐?
이게 저기 저 이거 애기 해야지.
이-
아, 애기 심장
심장 없어 아직.
이게 아기 집이에요.
아직 없어? 아우 웬일이야 진짜 제일 큰 선물이다.
제 제일 큰 선물이다.
어머 눈물 나올 뻔했어.
나, 나는 내가 내가 눈물 날
어,
난 지금 난 지금 눈물 나왔어
뻔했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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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 어머.
지금.
눈물 났어? 눈물 났어? 안 나죠 안 나죠.
어, 아, 어, 난, 어, 축하해, 축하해. 어머, 어머, 웬일이야.
짠. 아 이거는 뭐?
뭔데? 뭔데?
뭔데?
슈퍼 뱃속에 있대.
나도 눈물 나. 어, 놀랬어, 다들.
무럭무럭 자라서 12개월 12월에 만나요.
12월.